안녕하십니까, 동네히야입니다. 아, 요새 알바생 때문에 제가 좀 힘든 일이 있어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알바생 이제 구해놓으면 우리가 주방 같은 경우에는요, 평일은 한 한 달 정도 가르쳐야 되고 주말은 두 달에서 석 달 정도는 제가 바로 옆에 붙어서 이제 가르쳐 줘야 돼요, 다. 근데 우리 피자 같은 경우에는 한 종류가 스무 개에서 한 스물다섯 개 정도 될 것 같아요. 각각 피자마다 들어가는 재료가 다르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만드는 방법도 다르고, 어, 레시피가 있지만 그래도 그 레시피를 제대로 못 따라하고 아니면 재료 이름을 몰라서 못하고 막 그런 경우도 많고, 또 전화 받는 것도 알려줘야 되고, 빵 써는 방법, 나왔을 때 데코레이션 하는 방법, 뭐 이렇게 가르칠 게 한두 개 아니에요. 그래서 진짜 평일은 한 달, 뭐 주말은 두 달에서 세 달 바로 옆에서 제가 직접 보면서 해야 이제 제가 손을 놔도 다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는데, 아, 이게 참 애매한 게, 우리 주방 직원이라고 뽑아 놓으면 면접 볼 때 일을 얼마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면, 어, 일단 기본은 뭐 보통 일 년 정도 할 거고 별일 없는 이상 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계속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아, 오케이, 그러면 내가 잘 가르쳐서 이제 내가 좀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너무 힘들지 않게, 어, 장기간 근무하면은 아우 좋겠다. 그래서 이제 오케이 해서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이렇게 해서 출근했는데, 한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되면은 저한테 이제 카톡이 하나 와요. 저는 솔직히 우리 직원들 저한테 카톡 오는 거 정말 무서워요. 카톡 오면은 하, 이거 안 보고 한 오 분 동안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. 아, 얘가 뭔 말을 할까, 얘가 또 뭐 때문에 나한테 연락을 했을까, 불안해요. 보면 아니나 다를까, 아, 저는 요번 달까지만 해야 되겠습니다. 무-, 무슨 사정이 있습니다. 뭐 제일 많은 게 이번 학기에는 휴학을 하게 됐습니다. 또 아니면 이번 학기에는 제가 학생회에 들어가게 됐습니다. 네, 학생회 하면은 이 알바를 못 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, 심지어 어떤 애는 아, 선생님 제가 암에 걸린 것 같습니다. 병원 갔다 왔는데 암초기랍니다. 간암이랍니다. 이래요. 어? 니 나이에? 스물한 살이? 간암? 뭔데? 어쩌다가? 진짜가 확정 난 거야? 그러니까 아, 그렇다고 제가 일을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 아, 그래, 그럼 그래 알았다. 그러니까 제가 이번 달까지만 하고 좀 쉬겠습니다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, 한 오 일 정도는 더 일을 한 것 같아요. 저희 엄마가 그래서 그 친구 때문에 새벽 기도를 나갔어요. 진짜로 가서 새벽 기도 가서 기도하시고, 아유 걔 이름, 이름은 말하면 안 되니까, 아유 걔 누구 저기 암이라는데 하, 지켜주세요 하면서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하셨는데, 이상하게 얘가 밥을 엄청 잘 먹더래요. 그 원래 뭐 간암인가 걸리면은 밥을 잘 못 먹는다대요. 그 밥을 엄청 잘 먹더래요. 그래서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게 뻥이었더라고. 학교 휴학한다는 애들 보면은 다음 학기에 학교에 돌아다니다 내하고 마주쳐가지고 휴학한다며 하면 아 그렇게 됐어요 뭐 이러고, 아 맞나 하고 그냥 뭐 지나가고 그러는데, 답답한 게 진짜 몇 달 이렇게 제가 가르쳐야 되는 게, 내가 가르치는 거는 뭐 가르치면 되지. 근데 이 얘를 가르친다고 제가 옆에 붙어 있는 동안 제가 배달을 못 나가잖아요. 그러면은 배달 대행을 써야 되는데, 배달 대행이 한 콜당 뭐 적게는 삼천오백 원, 뭐 많게는 사천오백 원, 오천 원까지 가니까 그걸 다 퀵으로 돌려가지고 하니까 저한테는 인건비가 엄청나게 손해예요. 그러니까 얘를 빨리 만들어 놓고 얘를 빨리 혼자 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나는 배달로 나가야 되는데, 얘 이제 가르쳐 갖고 조금, 아 이제 조금 쓸만해, 내가 이제 좀 배달 나가도 되겠어, 그러면은 문자 와가지고 저는 못하겠습니다, 뭐 이번 달까지만 해야겠습니다, 이러니까 환장하는 거예요. 이 금전적으로도 손해가 엄청나고요. 제가 지금까지 지나간 알바생이 대충 잡아도 한 백 명은 넘는 것 같아요. 그 백 명을 가르쳤으니까. 와, 진짜 가르치는 것도 에너지 소모 엄청납니다. 진짜. 차라리 내가 해버리면 엄청 편하지. 내가 빨리 해서 만들어버리고 넣어가지고 다음 거 하고 이러면은 훨씬 편하죠, 저는. 근데 우리 직원 가르쳐서 해야 또 가게가 원활하게 돌아가고 하니까 가르치는데 솔직히 진짜 에너지 많이 들어가요. 물론 이게 시급제로 아르바이트생을 쓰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언제 그만둬도 저한테 법적으로는 전혀 그 뭐 할 수 있는 그것도 없고요. 뭐 그래요. 뭐 그만두겠다는데 어떡해. 단지 좀 속상하죠. 뭐 그렇다고 이 친구하고 저하고 계약 기간을 설정해 가지고 육 개월 이상은 무조건 해준다 하면은 내가 일 시켜줄게. 그럼 예, 제가 육 개월 이상 하겠습니다 해서 일 시켰는데 삼 개월 지나서 저 못하겠습니다 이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계약서를 써도 이건 계약서 전혀 효력이 없어요. 그러니까 환장하는 거죠. 이제는 옛날에는 막, 니 오래 한다 했잖아, 육 개월 한다 했으면 그거는 채우고 나가야지, 뭐 그래봐야 서로 감정밖에 더 상하겠어요. 이제는 말도 안 해요. 나간다 그러면 아, 또 나가는구나, 아 그래 알았다, 내가 사람 구할게 이러고 그냥. 그래도 그 기간을 주고 그만둬주는 애들은 감사하죠. 오히려 그냥 사장님 저는 내일부터 못 나가겠습니다 그러고 그냥 잠수 타버려요. 아예 전화기 다 꺼버리고. 예전에 이천십 년도 이제 제가 장사 첫 처음 하는 해에 우리 직원들, 그러니까 우리 동네 이제 고등학교 졸업한 스무 살들이었는데 그때 월드컵 기간이잖아요. 우리가 십육 강에 갔단 말이에요. 그 월드컵 기간에 얘들이 친구 세 명이서 그냥 다 도망가 버린 거야. 안 나와 버린 거야. 출근을 안 해버린 거예요. 와, 월드컵 기간에 얼마나 바쁩니까 진짜 음식점 집에. 근데 직원, 배달 직원 세 명이 안 나왔으니까. 근데 그 당시에는 배달 대행도 없어요. 우리 직원으로만 돌려야 돼요. 와, 미치죠. 그래가지고 그때는 저희 둘째 매형, 둘째 매형 그때 차 가지고 나오시고, 또 우리 주방 직원 중에 주말 주방 직원이 그 운전을 되게 잘했어요. 그래가지고 제 차 줘가지고 그 친구가 여자인데 그 친구가 또 배달하고 저는 오토바이 타고 하고 그렇게 해서 겨우겨우 쳐냈던 기억도 있고. 아무튼 알바 때문에 다 이렇게 힘든 점이 많지만 장사하면서 뭐 되게 피곤한 것도 많고 할 일도 많고 힘든 일이 많지만 하, 진짜 알바생 때문에 힘들었던 것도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 반면에 뭐 정말 좋았던 알바생들도 많아요. 지금 제가 십 년 전에 일했던 친구들 중에서도요, 뭐 한 번씩 이 동네 올 일 있으면 와서 비타 오백 하나 주고 가고, 또 설, 추석 이럴 때 가끔 문자 와서 사장님 잘 지내시죠, 뭐 또 결혼하면은 청첩장도 보내주고, 뭐 그리고 다 취업 나가가지고 아 사장님 저 어디 취직됐습니다, 예, 사장님 감사합니다, 뭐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이런 연락 오는 친구들도 있고, 그런 좋은 관계 속에서 끝까지 가는 친구들도 있어요. 뭐 되게 좋았고 그 친구들이 너무 고마웠고, 요새 회식을 안 해서 그런가? 옛날엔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회식을 했거든요. 근데 뭐 어느 순간 참여율이 좀 저조해져 가지고 회식을 안 했는데 그것 때문에 좀 끈끈한 게 <laughs> 없어졌나? 아무튼 요즘은 하, 솔직히 직원들이랑 그렇게 끈끈함이 좀 많이 예전보다는 덜한 것 같아요. 지금 우리 직원들도 제 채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알려준 직원들은 다 또 뭐 이렇게 저하고는 또 워낙 잘 지내는 직원들이고 그래가지고 뭐 크게 상관은 없지 싶은데, 뭐 요즘은 알바를 안 쓰시는 사장님들이 더 많죠. 최저임금이 올라가고 뭐 매출이 좀 떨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안 쓰시는 사장님이 많은데, 아마 쓰시는 사장님들은 저처럼 좀 직원 때문에 곤란한 적도 많았을 거고, 그래도 저는 막 어떤 사연 보면 알바생한테 뒤통수 맞은 얘기, 뭐 알바생이 뭐 신고한 얘기, 뭐 돈 물어준 얘기 이런 것도 많던데, 저는 이때까지 그런 건 없었어요. 사실 다행히 감사하게도 저는 그런 게 없었는데, 뭐 물론 그런 거 있었던 분들에 비하면 제가 조금 뭐 엄살 부리는 것 같지만, 뭐 그냥 이런 알바생들도 있다, 그런 걸 얘기 한번 했었고, 네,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. 어, 일일 일 영상 시작한 지 이제 삼 일째인데 어, 쉽지 않네요. 쉽지 않지만 그래도 힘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, 어, 열심히 할 테니까 또 매일 오셔서 또 같이, 이게 뭐 제가 혼자 무슨 뭐 제가 뭐라고 누구를 가르치고 뭘 하겠습니까? 그냥 같이 공감할 수 있는 얘기 한번 해보자는 거죠. 소통도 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아, 그러면 내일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!